제가 물건을 아무 옵션 안 넣고 그냥 검색하기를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물건 총 1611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어떻게 다 봐요, 우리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옵션을 넣는 거예요. 뭘 넣을까요? 서울에 있는, 자, 다시 처음 첫 페이지로 가는 게 더 보기가 편하세요. 자, 이렇게 소재지를 넣는데 법원이나 소재지 둘 중에 하나인데 주로 저는 소재지를 클릭을 합니다. 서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용도, 서울에 있는 주거용 물건. 자, 두 가지만 제가 옵션을 넣었어요. 서울에 있는 주거용 물건 몇 개나 있을까요? 아, 400개. 한 번에 보기 너무 많다. 이것 많아요. 안 되겠네요. 줄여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클릭을 해볼게요. 검색. 아, 53개가 있네요. 자, 서울에 있는 빌라 몇 개가 있을까요? 서울의 빌라가 277건이 진행을 하네요. 자, 요렇게 수적으로 지역적으로 줄이는 거예요. 줄이고 늘리고 해요. 자, 이제 세 번째 옵션을 넣어볼게요. 가격이요. 감정가와 최저가가 있는데, 아, 나는 서울에 있는 빌라 중에서 2억 이하 물건만 봐야 되겠어요. 자, 요렇게 2억 이하 물건을 검색을 합니다. 아, 168건이 있군요. 여기에 지분 이런 거 빼고 그냥 한 1억에서 2억 물건만 할게요. 이렇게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122건이 있네요. 한번 좀 볼게요. 제가 관심 물건 하나 담아놓은 게 보이는데요. 자, 이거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사건 번호예요. 요거는 법원, 어느 법원에서 하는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근데 주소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항상 우리 사건 번호로 얘기합니다. 2020 타경 4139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빨간 글씨가 막 있어요. 빨간 글씨가 있어도 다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그 얘기 안 할게요. 오늘은 내 목적에 맞는 물건을 찾는 거예요. 이 권리 분석은 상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내 집 마련이 목적이라면 내 집 마련해야 할 물건을 찾는 거고요. 내가 단기 시세 차익이 목적이라면 단기 시세 차익이 될 만한 물건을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빨간 거 있어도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이 내 목적에 맞는지만 찾았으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지금 다세대 빌라로 넣었으니까 걔네만 쫙 나왔죠? 감정가 처음에 1억 7,900만 원이었는데 1회 유찰해서 지금 최저가가 1억 4,300만 원. 기일은요, 8월 17일에 법원에서 하는 물건이에요. 얘 1회 유찰됐다고 써있죠? 아, 얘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이런 거 상관없이 있다 그랬어요. 자, 이제 제가 한번 하필이면 찍어놓은 물건 한번 볼게요.
물건 저희가 지금 투자 PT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담아놓은 기억이 없었는데 올려주신 거네요. 투자 PT 같이 물건들을 요 조그만 물건들 같이 보고 있어요. 자, 얘 한번 볼게요. 얘는 서울 북부 지방법원에, 북부지방법원이 어디냐 그러면은 클릭하면은 여기 위치가 뜹니다. 얘 물건 이름은 2020 타경 6559. 임의경매 누가 넣었다고 했죠? 임의경매?
네.
근저당 맞아요. 얘는 주소가 항상 두 개가 떠요. 하나는 그냥 일반 지번, 밑에는 도로명. 근데 우리는 맨날 지번을 얘기를 합니다. 도로명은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항상 지번이 맨 위에 있죠. 자, 얘는 용도가 빌라고요. 감정가 1억 4천만 원. 지금 신건이기 때문에 8월 17일이 기일이거든요. 신건이기 때문에 1억 4천만 원 이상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물건 1억 3천만 원 쓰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다리셔야 돼요. 유찰될 때까지. 자, 채무자 소유자가 같은데요. 가끔 다를 때도 있습니다. 여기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이게 뭐야? 당연히 일괄 매각이잖아. 근데 가끔 토지만 건물만 이렇게 <laughs> 나오기도 해요. 우리 보통 하는 물건은 일괄 매각 물건이고요. 청구금액, 이게 처음에 이제 경매 신청한 사람의 청구한 금액이 이 정도 금액이에요. 클릭하면 사진으로 넘어가고요. 클릭하면 지도로 넘어갑니다. 지도를 보니까 법원 바로 앞에 있네요. 건너편 쪽에. 네. 보아하니 인근에 아파트는 없고 그냥 지도만 봐도요. 아파트는 없고 빌라촌으로 보이죠? 일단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감정평가서는 감정평가사가 만들었어요. 감정평가사가 만든 감정평가서 클릭하면 뜨는데요. 이거 일일이 다 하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일 첫 페이지에 간단한 내용들을 써줘요. 건물 현황, 건축물 대장에 있는 내용 중에 간단한 내용들을 써주고요. 얘네들은 일반 주거용 물건에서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부분은 임차인 현황과 건물 등기 사항이에요. 자, 임차인 현황은 매각 물건 명세서라는 서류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앞에다가 써주죠. 우리 근데 아직 권리분석 안 배웠으니까 요거는 그냥 그렇다라고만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건물 등기사항은 등기사항 증명서에 있는 등기부등본, 등기사항 증명서에 있는 내용 중에서 살아있는 권리만 여기 써줍니다. 살아있는 권리라는 건 효력이 없는 거는 다 그냥 빼고 빨간 줄 가는 거 빼고 살아있는 권리만 앞에 써줬어요.
밑에 나왔더니 주의사항에 지층, 옥내 주차장 등은 용도 변경된 것으로 관찰되며 집합 건축물 대장상의 주차장법 위반으로 되어 있대요. 아예 건축물 대장상에 등재되어 있대요. 그럼 원상복귀 해야 되겠네요. 원상복귀 안 하면 강제이행금이 나오겠군요. 요거 감안하셔야 되겠네요. 밑에 실거래가 정보가 최근에 10개 거래된 게 떠요. 사실은 빌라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 정보가 의미가 <laughs> 별로 없어요. 거래가 이 빌라가 얼마나 많이 거래가 됐겠어요? 최근에 10건이라 봤자 이제 가장 최근이 2017년이고 그래서 얘네만 보면 안 되고 인근의 다른 물건까지 같이 보게 됩니다. 이 동네에서요. 낙찰된 거를 보니까 이 동네에서 12개월 전에는 감정가 대비 낙찰가가 89%였는데 요새는 90% 정도로 뭐 살짝 살짝 올라갔네요. 자, 요렇게 첫 페이지에 이런 거는 그냥 광고예요. 첫 페이지에 이런 정보들이 쭉 나옵니다. 아, 이 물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 관심 해제라고 했는데 지금 관심 물건 등록돼 있기 때문이거든요. 관심 물건 등록하면은 여기다가 내용들, 내가 쓴 내용들 쓰고 등록하면은 이 물건이 관심 물건이 되고 나한테 관심 메모가 뜨게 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